저도 그냥 어느덧 다를 거 없는 안경제비 중에 하나였고 살찐 키 158의 돼지 중에 한 명이었어요. 여러분들 그런 말은 들어보셨죠? 섬세함의 정도가 맞는 사람을 만나야지 그 연애가 피곤하지 않아진다고요. 그 사람의 반응이나 행동 하나하나에 의미 부여를 하면서 내가 계속 서운하게 되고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인데, 그 사람은 나한테 야, 왜 그런 걸로 고민을 하고 그래, 야, 왜 그딴 걸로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그렇게 왜 스트레스 받아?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은 그 연애는 시작하면 안 되는 연애예요. 내가 중요하게 생각을 했는데 상대방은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 않아. 그럼 그게 분명 섬세함의 정도가 맞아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누구나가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이해를 해요. 내가 아는 부분까지만, 내가 보이는 부분까지만 이해를 하는 게 사람인데, 결국 그것을 결정짓는 건 섬세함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연락하는 거에 있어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나는 연락이 중요해 이렇게 생각을 했다라면은 여러분들 역시도 그걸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을 만나야 돼요. 사람은 그냥 끼리끼리 유유상종 만나야 된다라는 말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 말에 진짜 공감을 많이 해요. 그리고 더불어서 섬세함의 정도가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진짜 행복한 연애를 하려면은 그냥 결국 가치를 뭘 우선시 여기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내가 진짜 섬세한 사람을 만나고 싶어. 그러면은 나도 그런 섬세한 사람이 돼야 되는 게 맞아요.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은, 내가 그냥 행복한 연애를 하고 싶어. 행복한 연애를 생각하는데 그걸 하기 위한 방법이라는 게 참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부산을 가고 싶어. 근데 부산을 무조건 KTX를 타고 가진 않죠. 비행기를 타고 갈 수도 있고 고속버스를 타고 갈 수도 있고 KTX를 타고 갈 수도 있고, 이런 것처럼 내가 행복한 연애를 하고 싶어 라는 목적지에 도달하는 데 있어서 방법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크게 보면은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내가 동경하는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 내가 그렇게 바뀌어 가거나, 두 번째는 내 수준에 맞는 유유상종을 만날라 그러거나. 크게 보면 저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이제 제 댓글 유튜브에서 봐도 좀 달라질 수 있는 게, 첫 번째는 그리고 내가 발전해야지, 나 자신을 계속 갖고 가야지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같은 부류가 있고, 그냥 나 자신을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돼요. 여러분들 굳이 바뀔 필요 없고 그냥 여러분을 사랑해주는 사람을 만나세요. 어떻게 보면은 둘이 목적하는 바는 똑같아요. 그냥 행복한 연애를 하고 싶어 하는 거. 근데 이쪽 부류 같은 경우를 여러분들이 생각을 한다면은 여러분과 비슷한 사람, 섬세함의 정도가 맞는 사람, 그런 사람을 만나면은 충분히 행복한 남자를 만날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내가 진짜 눈이 좀 높고 내가 따지는 남자가 좀 높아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내가 200만 원, 250만 원 버는데 나는 적어도 남자가 월에 한 500을 벌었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이 있다라면은 꼭 그 이야기가 나도 500을 벌어야 된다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그냥 내가 500을 버는 남자를 만나고 싶으면 500만 원을 버는 남자들이 바라는 그 이상형은 또 높을 수 있겠죠. 그 이상형의 수준에 내가 맞아떨어지게 되면은 그런 남자를 저는 만날 수 있다라고 생각해요. 꼭 무엇이 좋고 나쁘고를 결정을 지을 수는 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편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쪽에서 있는 분들의 입장에서 봤을 땐 제가 좀 질타를 좀 많이 받기는 하지만 저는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쪽이 됐든 이쪽이 됐든 간에 결국 사람은 끼리끼리 만난다는 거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내가 행복한 연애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그것에 있어서 방법을 좀 한번 구체적으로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이해하는 걸 상대방도 이해할 수 있고 내가 공감하는 걸 상대방도 공감할 수 있는 사람, 그건 하면 저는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내가 정말 괜찮은 남자를 만나야지 내가 행복해질 것 같다라는 목적이 있으신 분이라면은 나도 그런 사람이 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결국 끼리끼리가 되니까 그런 사람들의 눈에 들어오게 되고 그런 사람들 눈에 내가 매력적으로 비춰질 수 있게 되고 결과적으로 괜찮은 사람을 만나고 나도 괜찮은 사람이 되고 할 수 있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해요. 땡큐님, 친구부터 끼리끼리인데 연인관계는 더한 것 같아요. 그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친구한테 정말 속 깊은 이야기를 한다고는 하지만 연인한테 속 깊은 이야기를 하는 거랑 친구한테 속 깊은 이야기를 하는 건 더 다르거든요. 우리는 알게 모르게 친구보다 연인한테 기대는 게 더 많아요. 진짜 그냥 찐사랑을 하고 정말 큰 행복에, 사랑의 행복을 느끼신 분이라면 진짜 공감하실 거예요. 내가 아무리 친구한테 기대도 연인한테 기대는 걸 따라갈 순 없어요. 근데 그럼에 있어서 내가 연인한테 기댈 때 내 감정을 섬세하게 얼마나 이해해 줄 수 있느냐, 이거 진짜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왜 그런 말 있잖아요. 그냥 이 남자는 그만큼 내가 마음이 가지가 않아요. 여러분들 그런 생각 많이 하실걸요. 어떤 남자를 만나는데 아, 이 사람한테 왠지 모르게 그냥 마음이 안 가요. 나를 이해해주지 못하는 사람인 것 같아서. 그게 또 한편으로 보면은 섬세함의 정도가 안 맞는 거죠. 내가 힘들 때 아니면 내가 이제 즐거울 때 내 감정을 얼마나 이제 이 사람이 섬세하게 공감해주고 이해해줄 수 있을까. 이걸 우리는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마음이 안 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 거죠. 좋은 사람이 되면 좋은 사람이 온다는데 좋은 사람의 기준은 뭘까요? 사람마다 다 다른 것 같은데 너무 광범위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 그 얘기도 하나 해드리려고 했었어요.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고 싶으면은 나도 좋은 사람이 돼야 된다라는 말이 있죠. 저는 그 말을 진짜 좋아해요. 내가 좋은 사람 되어서 내게 좋은 사람 오길. 근데 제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 느낀 게 뭐냐면은 남들이 객관적으로 말을 하는 좋은 사람이 나한테 좋은 사람은 또 아닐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댓글에서 좀 그런 얘기 가끔 저한테 많이 해주시잖아요. 아, 유신님 만났으면 좋겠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는데 너무 저는 진짜 사실 그런 말씀을 해주실 때마다 감사드려요. 그런데 저는 여러분들이 입장에서 봤을 때 저 역시도 여러분한테는 좋은 남자로 비춰질 수 있지만 막상 여러분이 저랑 사귀었을 때 제가 또 좋은 남자가 되리란 보장은 없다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내가 기준에 삼고 있는 좋은 남자라는 거 있죠. 내 이상형, 내가 만난 남자가 이 정도로 섬세했으면 좋겠고 이 정도로 자상했으면 좋겠고 내가 이렇게 행동을 했을 때는 이렇게 나한테 해줬으면 좋겠어. 내가 서운할 때는 이렇게 다정하게 말을 해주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 이런 구체적인 이상형을 아주 구체적으로 그려보세요. 그러면서 그런 사람이 나를 만남에 있어서 그런 사람이 나한테 매력을 느끼는데 내가 어떻게 발전을 하면 될까?
그렇게 문제를 접근하고 자기 개발을 해야 돼요. 그렇게 발전해 나가는 게 제일 빠르고 제일 현명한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은 결국 왜 사람이 보는 눈은 사실 다 거기서 거기에요. 내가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그 이상형이라는 것도 좋은 것들만 빼서 우리가 기억을 하고 그걸 만들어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맞춰서 내가 바꿔가다 보면은 좋은 쪽으로 갈 확률이 아주 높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기준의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돼야 되는 거냐? 그쵸. 모든 사람이 좋아할 만한 여자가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기준에 좋은 사람이 되면 돼요. 근데 제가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래도 대부분이라는 남자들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냥 정말 괜찮은 남자, 그래도 제가 경험을 여태까지 하면서 괜찮은 남자들이 바라는 그런 괜찮은 여자의 특징, 그런 걸 말씀을 드릴 뿐이지 객관적으로 제 말이 맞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이야기를 그냥 걸러서 들어야 될 부분은 걸러서 들으셔야 되는 건 거고, 도움이 되는 이야기가 있다면 그걸 도움이 돼서 찝어서 필터링을 해서 듣는데, 결국 여러분이 만나고 싶어하는 사람, 여러분이 원하는 사람의 기준에서 맞춰 봤을 때, 아, 유신님이 해주신 이야기가 좀 어느 정도 이런 걸 바꾸면은 그에 가까워지겠구나 할 수 있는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면서 맞춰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그런 오해를 사는 것 같아요. 왜 굳이 그렇게 남자들한테 예쁨 받기 위해서 나 자신을 바꾸고 맞춰야 돼? 근데 저는 모든 남자들한테 사랑받고 예쁨 받으라는 이야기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이 마음에 드는 남자가 나타났을 때 그 남자한테 사랑받기 위해서 나도 그런 매력을 갖추자라는 거예요. 이런 게 잘못된 건 아니잖아요. 내가 그 남자한테 매력을 느꼈다라면은 그 남자가 가진 무언가가 있으니까 나도 매력을 느꼈겠죠. 나도 그 사람에게 마음을 사고 싶다라면은 나도 그 사람이 좋아하는 무언가를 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런 매력을 나는 갖췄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영상에서 하는 이야기들이 꼭 모든 남자들한테 이렇게 맞추고 저렇게 맞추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여러분의 주관을 잃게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여러분들이 그냥 눈치 보면서 남자한테 맞춰가면서 살아가질 절대 바라지 않아요. 한 분 한 분이 다 줏대 있고 매력적인 여자가 되셨으면 좋겠고, 내가 원하는 남자, 내가 진짜 만나고 싶어하는 남자를 만났을 때 그 남자에 걸맞는 그런 끼리끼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런 유비무환이라고 할까요? 제 영상은 마치 그냥 유비무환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모 따지는 거 별로 안 좋은 것으로 배워왔지만 유신님은 예쁘면서도 연애못들에게 어떤 힘을 주니까 참 좋습니다. 마음이 참 따뜻해지는 말이네요. 이명준님, 외모가 예쁘지 않다, 예쁘다. 우리는 결국 그걸 현재로 판단하잖아요. 타인이 나를 봤을 때 잘생겼어, 예뻐 이렇게 말을 하는 건 결국 그냥 현재 내가 이쁘고 현재 내가 잘생겼다는 이야기지, 진짜 그 사람이 예쁘고 잘생겼다라는 말을 의미하진 않는다고 생각해요. 언제든 내가 관리를 못하면 나도 못생겨질 수 있는 사람이고, 내가 나이가 들면 나도 못생겨질 수 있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단순하게 외모가 예쁘다, 그걸 그렇게 일희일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다만 내가 조금 그런 컴플렉스가 있다라면은 그걸 개선하는 정도로만 바꾸면 되는 거지, 그거에 너무 스트레스 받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외모가 예쁘지 않다고 해서 여러분이 예쁘지 않은 사람인 게 또 아니거든요. 예쁘고 말고를 누가 감히 결정을 해요. 근데 다만 나 스스로를 사랑해줘야지 남들도 나를 사랑하듯이, 내 스스로가 나를 예쁘다고 생각을 해야지 남들도 나를 예쁘게 생각하고 봐줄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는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외모 지상주의가 굉장히 심한 나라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위험한 편견을 많이 가져요. 이 사람은 외모가 예쁘고 성격이 어느 정도 착하니까 이 사람은 분명 예쁜 사람일 거야. 근데 이 사람은 성격이 못생겼는데 이 사람은 이제 자존심도 많이 부리고 자존감도 이제 낮고 이 사람이 되게 이제 좀 친친대고 좀 성깔사나우니까 이 사람은 좀 못난 사람일 거야. 근데 그런 것들을 결국 다 보여지는 걸로 판단을 하는데, 저도 그런 걸로는 그 사람의 가치를 절대 평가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도 우리가 세상을 바꿀 수는 없잖아요. 그냥 나 자신은 그런 뚝심이나 줏대는 지키되 남들은 나를 그렇게 생각을 하고 판단하니까 그걸 현명하게 생각을 하고 현명하게 어떻게 보면 해결을 하자는 거죠. 그렇게 현명하게 해결을 하기 위한 구체적인 해결책이 그냥 나 자신을 갖고 버리는 거. 차라리 세상을 욕하지 말고 나 자신을 갖고 노는 거. 저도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는 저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막 잘생겼다는 이야기를 듣는 사람은 아니었어요. 저도 그냥 어느덧 다를 거 없는 안경제비 중에 하나였고 살찐 키 158의 돼지 중에 한 명이었어요. 그냥 자기 관리하고 노력을 하는 거죠.